네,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앞 시간에 이어서 기본서 사 페이지 하단입니다. 사 페이지 하단 민법의 구성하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민법은요, 이 판덱텐 체계라 그래요. 이 판덱텐 체계가 무슨 뜻이냐면요, 독일식 편별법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독일식 체계. 예, 그래서 민법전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 자, 여러분 아시죠? 뭐 여러 번 했습니다. 아까도 했고요. 일 편 민법 총칙, 이 편 물권법, 삼 편 채권법, 사 편 친족법, 오 편 상속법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이런, 어, 법전의 체계를 우리가 판덱텐 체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독일식 발음이니까 딱딱하죠. A, B, C, D, E, F, G 이렇게, 예? 우리 알파벳 그 표현할 때 그렇게 표현하잖아, 그죠? 그러듯이 판, 판덱텐, 예, 판덱텐 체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런 정도 그냥 여러분 가볍게, 어, 이해해 두시죠. 아주 그냥 뭐 거의 출제 가능성은 없어요. 근데 최근에 어떤 시험에서 딱 한 줄 정도, 여러분 시험이었던가요? 한 삼 년 전에 한 줄 정도 이렇게 우리 민법의 체계는 판덱텐 체계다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한번 한 줄 지문 나왔으니까 그래도 한번, 예, 해주시고, 이것에 대대는, 예, 대립되는 것이 뭐냐면 로마식, 어, 체계가 있어요. 로마식 체계는 참고로 듣고 여러분 잊어버리세요. 일 편을 인, 사람인, 이 편을 물, 물건, 삼 편을 소, 예, 다툼, 소송 편으로 이렇게 구성하고 있는 것을 로마식 편별법이라고 그러고, 이것은 이제, 아, institutiones 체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 기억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요것만 반덱텐 체계. 자, 그러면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 페이지 여러분 오 페이지 가보시면은 그래서 민법 총칙이 있고, 그 다음에 물권법, 채권법, 친족, 상속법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아시죠? 예, 그러면 먼저 지우고, 자, 일 편 총칙, 민법 총칙은 그야말로 전체적인, 전체적인, 어, 이 편 물권법에도 적용되고, 그 다음 삼 편 채권법에도 적용되는, 어, 어떤 통칙적인 조항을 나열하고 있는 것을 민법 총칙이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런데 자, 여러분 한 가지 여기서 좀 주의하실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물권 채권법은 이거 재산관계를 다룬 법이다 해서 여러분 이 편, 삼 편을 합쳐서 재산법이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면 어, 사 편 친족법, 그 다음에 오 편 상속법이 있는데 이 사, 오 편을 합쳐서 뭐라 그러냐면요, 가족법. 이 친족법은 시작부터 뭐가 나오냐면 뭐 약혼, 혼인, 그 다음에 혼인, 그럼 혼인한 부부 사이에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러면 부모와 자, 그렇죠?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어, 이런 관계. 음, 그 다음에 뭐, 어, 뭐 혈족, 뭐 친족, 뭐 이런 개념들이 뭔가 이런 것들을 쭉 나열하고 있는 그런, 어, 법 영역을 우리가 친족법이라 하고, 그다음에 상속법, 예, 상속관계. 그래서 이 두 개의 법 영역을 묶어서 뭐라 하느냐, 가족법이라고 그럽니다. 어, 요즘은 뭐 이런 표현을 조금 삼가해야 되겠지만 신분법이라는 용어를 한동안 썼었어요. 신분법. 그런데 지금 그냥 가족법 이렇게 하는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총칙의 규정은요, 재산법에는 모두 총칙이 몇 개 조문이다? 참고하십시오. 일 조부터 백팔십사 조까지거든. 예, 일 조에서 백팔십사 조까지가 민법 총칙인데, 이 백팔십사 개 조항은 물권채권법에는 공통적으로 다 적용이 돼요. 공통분모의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응? 근데 가족법에는 백팔십사 개 조문이 적용되는 조문이 있는가 하면 아예 적용이 안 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적용이 아예 안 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어, 어, 이 적용, 그러면 가족법에도 적용되는 조항, 적용되어지는 그야말로 이 총칙의 규정 백팔십사 개가 재산법, 가족법에도 모두 적용된다. 그야말로 완전 공통분모의 역할을 한다. 이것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요, 통칙적 규정이라 한다. 자, 뭐라 한다고요? 통칙적 규정이라 그래. 그러면 그 통칙적 규정이 사실상 몇 개가 있냐면 아홉 개밖에 없어요. 그럼 백팔십사 개 조문이 재산법에는 다 적용된다 했죠? 그런데 지금 적용된다는 소리가 여러분 아직 잘 와닿지 않을 거예요. 제가 곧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적용되는데 가족법에는 적용되는 조문이 있고 적용되지 않는 조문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가족법에도 적용되는 조문을, 조항을 우리는 뭐라 하냐면 통칙적 규정이다. 음, 이렇게 그럼 통칙적 규정에 해당되는 것이 사실은 아홉 개 규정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이 어, 지금은 이해가 안 되더라도 어, 시간 날 때 좀 자주 보시고 이제 암기를 좀 해 두실 필요는 있어요. 그죠? 그래서 민법 제일 조에 보면 법원, 이제 곧 공부하실 겁니다. 이 법원은 지방법원, 대법원 하는 그 법원 아니에요. 이것은요, 법의 바탕, 법의 뿌리, 그렇죠? 뿌리, 근거 하는 법원, 이런 개념이에요, 법원이. 그 다음에 이 조 일 항에 보면 신의성실의 원칙이 나오고요. 이 조 이 항에 보면 권리는 남용하지 못한다는 권리 남용 금지의 원칙이 있습니다, 여러분. 권리남용 금지의 원칙. 자, 금지의 원칙. 그 다음에, 자, 자, 그 다음에 주소 십팔 조에 보면 이제 주소란 개념이 나와요. 여러분, 민법에서 주소란 개념이 있습니다. 뭐, 실질주의, 객관주의, 복수주의 하는 거 공부하실 거예요. 그래서 주소. 그 다음에 이제 구십팔 조에 보면 물건이라는 개념이 나온다. 권리객체. 부동산과 동산, 주물과 종물, 원물과 과실 이런 것을 공부할 거거든요. 그죠? 예. 네. 그래요. 저거 자꾸 얘기하죠. 여러분 앞으로 공부할 거니까 지금 뭐 처음 듣는 표현이 예를 들어 주물과 종물, 원물과 과실 이런 개념 나와도 아, 뒤에 나올 것이다. 자세히 나올 거다. 이렇게 여러분 이해하세요. 이해하시고 그냥 부담 없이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사, 어, 사회적 타당성 백삼 조, 네, 백삼 조에 보면요. 자, 법률행위의 목적이 선량한 풍속이나 사회 질서에 어긋났을 때는 그 법률행위는 효력이 없다. 무효이다. 그렇죠. 그래서 내연관계를 목적으로, 예? 네, 증여계약을 체결했다. 내연관계, 첩계약을 목적으로 했다. 이것은 어, 인륜질서에 위배되는 것으로서 사회적 타당성을 이룬 법률행위로서 그러한 증여계약은 무효이다. 네, 나오죠. 앞으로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음, 아, 실종. 요, 요 중간에 여러분. 자, 요건 하나 더 내릴게요, 여러분. 자, 내리고, 어, 실종을 먼저, 실종. 자, 여러분, 여러분 민법, 이제 부재와 실종 해가지고요. 실종편도 먼저 공부를 할 겁니다. 실종에 보통 실종이 있고, 특별 실종이 있고, 에, 단순히 행방불명되어서 돌아오지 않고 있다. 그럼 이제 보통 실종 절차를, 예, 밟아야 되고, 그 다음에 항공기가 추락했다, 선박이 침몰했다, 그 다음에 전쟁이 발발했다. 이렇게. 또는 홍수나, 아, 지진이나 이런, 어, 한, 예, 어떤, 예, 대재앙이 왔다. 아, 대재앙이라는 표현 좀 그러네요. 그죠? 어쨌든 그런 천재지변에 의해서, 어, 실종이 됐다. 이건 이제 위난 실종이라 그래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특 묶어서 선박, 선박 실종, 항공기 실종, 전쟁 실종, 위난 실종, 이런 것들을 왜 총, 묶어서 총칭해서 특별 실종이라 그러거든. 그래서, 어, 그런 이제 이런 것들을 자세히 공부하는 규정이 나와요. 실종. 자, 그 다음에 실종 나오고요. 음, 그 다음에 에, 사회적 타당성. 방금. 자, 사회적, 어, 타당성. 자, 사회적 타당성 백삼 조 얘기했죠. 그 다음에 무효행위의 전환. 무효와 취소편에 가면요. 무효행위의 전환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공부하실 겁니다. 어? 예, 무효행위의 전환이라는 것을 공부하십니다. 자, 그때 가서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민법 제일 마지막 장에 여러분 오 장에 기간과 소멸시효 나오죠. 거기서 기간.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자, 셋, 여섯, 아홉 개 조문. 그죠? 요 아홉 개 조항이 바로 무슨 규정이다? 통칙적 규정. 예? 요거, 어, 저, 자, 통칙적 규정. 음. 예를 들면 권리남용 금지 원칙도요. 어, 예를 들어서 재산관계, 재산법 영역에서도 권리남용 금지 원칙이 적용되고요. 가족법에도 여러분 권리남용 금지 원칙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면 그렇죠. 음, 가족법에도 친권이 남용이 되면요. 친권 남용이 되면 우리 민법은 친권을 상실 선고를 내리거나 아니면 그 친권을 제한할 수 있다는 민법 규정을 구백이십사 조에서 명문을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범위는 아니지만 자 나중에 요건, 요거까지는 기억하셔야 돼요. 뭐냐면 친권이 남용되면 친권 상실 내지 제한을 받는 수가 있다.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미성년 자녀에 대한 부모의 학대, 예? 이런 것들이 바로 그 친권 상실 내지 제한을 받을 수 있는 권리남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시 하자고요. 그래서 권리남용 금지 원칙은 재산관계에서도 소유권을 주장하는 과정에서도 권리남용이 되면 이것은 남용을 해서는 안 된다. 예? 권리행사가 제한을 받는다. 그죠? 역시 가족법에서도 친권이 남용이 되면 제한 내지 상실되는 수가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둘 다 영역에 다 적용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신의성실의 원칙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실종도 여러분, 실종도 재산관계, 가족관계 모두 적용됩니다. 예를 들면 실종 선고를 받게 되면 그 실종자의 재산이 어떻게 됩니까? 자, 그, 그 사망으로 이제 간주가 되니까 상속이 개시되고요. 부부 사이의 혼인관계는 종료가 됩니다. 그렇죠? 부부 사이의 혼인관계는 종료됩니다. 따라서 잔존 배우자가 남편이 실종 선고를 받아서 사망으로 간주되면요. 그 에, 국내에 있는 아내는, 배우자는요.